어? 뭐 택시? 갔다 올게. 문 열. 야, 너 그거 지금 캐리어에 그냥 넣지 그래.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저거 아닌데. 뭐야, 탑승 중으로 뜨는데요? 네.
어, 여기 야, 차 왔는데 뭐야? 갔어?
어, 여기 바로 앞에 택시 잡혔었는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전화도 안 돼.
몇 번이야?
저거 비행기 탈 때 그거 아니에요?
어.
그 기념으로 붙여두시는 거예요?
있어 보이게.
<laughs> 완전 없어 보이는데요? <laughs> 오씨디예요, 오씨디.
You've been trying to hold on to,
네, 선생님 안에 타실 거예요?
어.
but you can lay it all down with me. 'Cause in the end, I'm just trying to show you, you don't need more pain and misery. And baby, baby, baby,
도착했습니다. 멀긴 머네요. 일단은 밥부터 먹겠습니다. 뭐 맛집 이런 데는 안 가고 요 근처에 괜찮은 데 있으면 맘스터치 갈래?
선생님 혼자 가세요. <laughs> 카드 주셨잖아요.
Give me, give me, give me all of your love. 'Cause me and you, we got a good thing going. Don't cast it off. Just let this love keep showing. Yeah. Ooh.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호텔이고요. 밥 먹고 들어왔어요. 서면 한복판인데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뭐 도저히 카메라를 들 수가 없었어요. 올해는 이래저래 참 호텔을 많이 오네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세미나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있을 부산 세미나가 끝나면 일단은 올해 제가 벌여놓은 일들은 마무리가 됩니다. 내일이 지나면 올해가 좀 다 끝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 일정이 다 끝나는 게 조금 많이 아쉬워요. 이제 앞으로도 이런 좀 많은 분들이랑 같이 이제 세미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마 이, 아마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기차 타고 편하게 앉아서 왔는데 그래도 굉장히 피곤하네요. 멀긴 멀어요, 부산이.
긴장되세요?
아니요, 전혀. 전혀, 전혀 긴장 안 돼. 아니, 긴장 안 하죠, 이거.
낯빛이 칙칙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은 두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긴 단발하고 숏컷 스타일 두 가지 할 겁니다. 처음에 고객분들과 대면을 했을 때
'Cause in the end, I'm just trying to show you
예를 들어서 이제 길이가 잘려 나가는 상황이라면 아마 많은 분들은 좀 거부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you don't need more pain and misery.
처음에는.
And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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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otta hold on to what we got.
제가 중간중간 계속해서 느낌을 확인하면서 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드라잉 머리에 맞춰서 레이어를 내주세요.
And give me, give me, give me all of your love. All of your love. Yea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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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otta hold on to what we got.
비밀.
And give me, give me, give me all of your love. All of your love. 'Cause me and you,
네, 수고하셨습니다.
we got a good thing going.
감사해요.
Don't cast it off. Just let this love keep showing.
흥미는 그 독이노거든요. 독이노. 네.
Yeah.
이거 두 개 제일 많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요즘 트렌드에 대해서 좀 많이 살롱워크도 배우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재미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컬러도 너무 예쁘고 작품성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서 배울 점도 진짜 많았어요.
보다는 뭐 요새 트렌드에 맞게 좀 감성적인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커트, 세세한 부분 커트해주는 질감 처리 이런 부분이 너무 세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어, 이렇게 행사나 세미나를 마치고 나면 굉장히 조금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들어요. 조금 더 잘할 걸, 잘할 수 있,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사실 많이 들어요. 어렵더라고요. 굉장히 어렵지만 재밌습니다. 재밌고 굉장히 잘하고 싶은 일이에요.
I've been thinking about you. I'm waiting for it all to come true.
해놓고선 그러면은 말씀하시는 것처럼 under는, middle은, top은 layer가 어떻게, 사이드는, baseline은 이 얘기를 한번 쫙 해주시고 난 다음에
나도 떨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위에서부터 이렇게 돌려서 보여, 보여주고.
또, 또, 또 옮겨 적으시는 거?
아니, 너무 못 알아볼까 봐.
<laughs> 세, 세 번째 옮겨 적으시는 거.
어, 못 알아볼까 봐.
아니, 괜, 괜찮아요.
알아볼 수 있어요?
아, 다 알아봐. 아, 왜 못 알아봐?
저요?
다 알아보지.
네. 그럼 안 적을게.
어, 뭘 정리를 그냥 타이핑을 하시.
<laughs> 라인은 여기 맞게 당겨서
얼굴, 어, 어.
연결되게. 페이스,
얘 베이스가 얘, 얘 괜찮은데?
음.
음.
칼라도
음.
잠깐만요.
Every day it's getting harder. I'm begging you to choose me, so come and take my breath away. Come and take my breath away. Every day it's getting harder. I'm begging you to choose me. I never thought I'd feel this way. I never thought I'd feel this way.
정장.
정작.
그 다음에 위에 겉단이 포인트를 몇 개씩 긴 게 있어. 이건 disconnection이 약간 들어가. 이 사진에 보면.
Disconnection 어려운데.
그게 포인트야, 이 강의.